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일요일.
친구 문신을 지우개로 지워보았다.
사람들이 문신 꼴보기 싫다 그래가지고 지우개로 한번 지워볼게. 핫소스 존나 좋아하네.
안 좋아지는데?
존나 아파 나.
요즘 문신 지우는 게 유행이야.
맞아.
연예인들 다 지우고 있어.
아 지우개로 지. 그냥 날 존중해줘.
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 누군지 알아? 김선응 장인어른. 아 딸이 저딴 거 데려올 생각하니까.
내 장인어른 뭐 어쩌고 저째?
어.
네 장인어른 뭐 잘났고? 네 장인어른 너한테 처음 하는 거야? 너 장인어른! 장인어른!
와! 와! 장인어른 모임 저도 데려가 주세요. 저 문신 또 했단 말이에요. 장인어른 친구들한테 못 내고 싶어요.
선웅이 와사바리 털고 뽀린 돈으로 커피 마셨다. 달달하라.
야 황혜성, 너 뭐 잘못했어? 공짜로 커피 먹게 해줄까?
아 좋지.
인스타에서 유행하는 거. 나 다리 걸고 그거. 세빠빠빠 세빵. 잘 봐.
응.
잘 봐.
No sé qué pasó, que no contestas mis.
커피 마실 사람?
저요.
어, 저요, 저요. 여기, 여기, 여기.
이 새끼야 나. 아니 나 제로 아이스 체리 청포도 블랙 티.
아 내놔. 아메리카노 3개랑 레모네이드 하나요. 괜찮습니다.
김총무가 쏜다 쏜다 쏜다.
아, 잘 안 돼서 이번엔 때밀이로 밀었다.
문신 진짜 안 좋아지는 거야?
아우, 안 좋아지는데?
어, 좀 안 묻었어? 봐봐.
안 묻어.
애가 부끄러운가 보다. 빨개졌네 얼굴이. 얼굴이.
진짜 빨리 꺼져. 빨리 아픈 자리. 새끼야 너.
난 문신 없어.
어 운동하신다.
화장실에서 똥 대신 비둘기를 쌌다.
아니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어필규?
이번에 짰어.
아니 근데 내가 볼 때는 이제
아 잠깐만 배 존나 아프네 잠깐만.
마침 여기 시범 메시도 있네.
아 나 화장실 갔다. 아.
야 작작 싸. 딴 거 싸지.
또 분위기 고조시켜놨는데 또 씨.
아 냄새 씨발 더러워 죽겠어. 더러워 죽겠어.
아 비둘기.
비둘기 푼다. 핫소스에서 사용하는 은어로 변싸는 소리가 마치 비둘기의 푸드덕거림과 같아서 생긴 말.
야 비둘기 진짜 나올 것 같아. 야 제발 살려줘. 야 빨리 비둘기 나올 것 같아 빨리. 아 형아.
뭐 가서 똥 빼줘야 되는 거야 뭐야?
잠깐만 내가
더러워 죽겠어. 아 더러워 병신아.
비둘기. 비둘기가 나올 것 같아. 빵빵이 날아! 빵빵 날아! 우! 공격해 빵빵! 이름 불러 빵빵이! 제발 쟤네 공격해줘! 빵빵 빵빵이 괜찮아.
와중에 또 다.
오
괜찮아. 내 옛날 봤는데 이렇게 감싸면서 잡으면 된다 했어.
잡았어? 다시 돌아와! 어, 들어왔다 오신다 오신다.
어 들어가신다. 아, 어. 야, 비둘기 주인 어딨어 미친놈아.
밑에 있어. 내가 이거 하려고 마술사 서울에서 데려왔다. 아!
이 집에서 비둘기 금지.